자, 여기는 애터미 어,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자, 이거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거 한 이백오십 평 정도 돼요. 너무 넓죠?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어. 자, 우리 여기 수영장 여기 하러 왔습니다. 자, 우리 직원들. 자, 운전 스타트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달려봐야죠. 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막내 열심히 갈갈이질 하고 있습니다. 수영장이 이 매도시 다 맞춰야 돼요. 아주 힘듭니다. 자, 이제 첫 스타트 했으니까요. 이따 중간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진짜 겁나게 덥습니다. 겁나게 더워. 와, 지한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 우리 직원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내가 이거 여기서 풀이고요. 여기서 아마 수영을 할 거예요. 여기 빨리 끝내야지 뭐 팔월 일일날 뭐 연수 들어와서 수영한다고 합니다. 자, 벽대기는 다 끝났어요. 자, 벽은 다 끝났고요. 자, 이거 바닥만 하면 됩니다. 이거 일정은 한 삼 일 정도 잡고 있는데 삼 일 갖고 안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다 손갈갈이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죽겠습니다. 아주 죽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잘못 실수를 해서 평탄크랩을 안 갖고 와갖고요. 급히 진동타일 사장님한테 얘기했더니 흔쾌히 또 보내주신다 하니까 항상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저희가 여기 지방인데 갖다 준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해요. 아. 자, 오늘도 직원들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일차 열심히들 때리고 있습니다. 우리 에이스 김은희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자, 우리 직원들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 이백오십 평이라는데 제가 봤을 때 삼백 평 넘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여기 또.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너무더워요, 너무 더워. 지하라 더 더워요, 더 더워. 아주 미칠 것 같습니다. 우리 직원들 진짜 열심히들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완전 깨입니다, 깨. 저 수영장이라 발가락 다쳐야 되니까, 발가락 다치니까, 어, 평탄클립 안 쓸 수가 없어요. 여기 평탄 무조건 써달라 그러는데, 애터미 여기 기숙사에 있는데, 거기 지금 저기 뭐야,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팔월 달에 사람들 받는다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깔고 있습니다. 이거 매지도 넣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넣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바닥 열심히 하고 있고요. 우리 막내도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성이, 주성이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자, 열심히들 하고 있습니다. 자, 애터미 기숙사 수영장 여기 다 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이제 거의 다 남았어요. 저 여기 한 사, 오일 정도 했고, 저 안에 세대 안에 거기도 하고 뜯고 붙이고 뜯고 붙이고 했습니다. 여기도 물 구배 안 나와갖고 지금 뜯어갖고 요것도 땜빵도 했고요. 저기, 저기도 저 물 구배 안 나와서 수영장인데 저기서 다시 뜯고 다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 이제. 자, 오늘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무지하게 더워. 우리 지-, 더운데 이제 직원도 고생 어마어마했습니다. 어마어마했어요. 여기 한 오 일 정도 내려왔어요. 여기 여기 저 어디야? 애터미 기숙사 화장실 주꾸미 잡고 한 오십이 개 정도 했어요. 자, 자, 그래도 나름대로 또 사연도 많고 그랬지만 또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 직원들. 요거 남은 거는 여기 직영 식구들이 남아서 한다 그러고요. 자, 여기 화장실. 여기 지금 여기 무지하게 덥습니다. 땀이 뻘뻘 흐르는데, 자, 우리 직원 열심히 여기, 여기 주꾸미 깔고 여기 다 지금 다 깔았습니다. 이거 주꾸미 다 했습니다, 저희가. 자, 이거 오전에 한 물량이 잘했죠? 자, 보세요. 저 안에도 잘 했고. 자, 아주 멋있어요. 자, 우리 최고의 데모도 박강윤 씨. 야, 이 자기가 자취하는 데모도 최고랍니다, 이 사람이. 자, 고생들 했어요, 우리 직원들. 자, 다음에는 또, 다음에는 태안 또 리조트 또 내려갑니다. 리조트 가서 또 화장실 또 열심히 또 해봐야죠. 자, 자, 너무더워요. 다들 고생들 해주세요.